부산에서 학생들 프로젝트를 전문적으로 이제 운영하고 있는 호박공장 메이커스페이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장홍직이라고 하고요. 저희 활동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Student Rover Challenge 계획을 세워두고 저희가 지금 4년째 활동을 하고 있고, 호박공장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8년 전에 시작을 했었는데 학생들이 개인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만약에 뭐 퓨전 360으로 모델링을 하다가 모델링만 하는 학생은 하드웨어를 잘 몰라가지고 연결 무언가를 만들 때 좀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코드를 못 짜면 또 어려움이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팀을 나누게 됐어요. 그리고 팀을 나누게 되면서 그 팀끼리 협업하는 거를 조금씩 하려고 노력하다가 제일 좋은 컨셉을 찾자 하는 과정에 탐사로버라는 항공우주 쪽으로 하면은 모든 기술이 다 들어갈 수 있구나라는 거를 저희끼리는 깨달아서 탐사로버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리고 현재는 4년차 정도가 되고 있고, 저희 목표는, 최종 목표는 지금 탐사로버 챌린지를 계속 진행해 오긴 했는데 조금 타 지역에 있는 학생들하고 팀을 만들어가면서 서로 팀끼리 공유하는, 오랫동안 이어가는 팀들을 계속 만들어가는 게 목표고, 그리고 그 팀들이 초중고 학생이긴 한데 대학 팀으로 이어지면서 그게 현업으로 이어질 수 있는 루트를 만들어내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제 나름대로는 프로젝트 체계를 좀 잡아가는 과정이고, 저희 나름대로 이제 공부를 해 나가면서 agile 방식을 적용을 하고 칸반 툴을 이용해서 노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노션에서 학생들이 활동했던 거를 기록을 하고 그 기록지를 서로서로 이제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은 메이커스페이스 공간이 있지만 만나기가 힘든 경우가 많아서 모이기 힘든 경우에는 그 노션의 칸반 툴을 이용해서 자기 본인이 작업하고 있는 과정을 서로 다른 팀원들이 확인하고 공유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게 저희가 이제 하다 보니까 코로나가 이제 시작이 됐어요. 코로나 시작하고 나니까 또 모이기가 힘들어져서 저희 나름대로는 방법을 찾다가 노션을 사용하는 걸 적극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됐고, 그 이후에 저희가 깨달은 게 이렇게 모이기 힘든데도 되네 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타 지역에 있는 학생들도 어차피 못 모이는데 프로젝트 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제 타 지역에 이제 팀원들이 생겼고 지금도 같이 활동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이제 뭐 통신팀, 뭐 인공지능 비전팀 이런 식으로 팀들이 다 협업을 하는 툴로 진행이 되고 있고, 방금 나왔던 학생들 중에서 올해 활동했던 학생들은 거의 대다수의 팀을 좀 겪어갔던 학생들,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팀 한 군데에 이제 활동을 하면서 본인이 하고 싶은 공부를 해 나가는 형태고요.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2020년도에 첫 번째 도전이라면 도전이었는데 처음 시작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코로나 터져서 좀 힘든, 모이기가 힘든 시기였는데 영메이커 네트워크라고 해서 흔히 말하는 덕후 같은 학생들이 각 지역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학생들끼리 뭔가 소통이 되면은 시너지가 좀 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온라인 공간을 만들었던 게 영메이커 네트워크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 지역에 있는 학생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같이 프로젝트 하면 어떻겠냐 해서 탐사로버 프로젝트를 저희끼리 진행하면서 영메이커 네트워크 팀원들과 같이 협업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나사에서 학생들 이제 탐사로버 관련된 교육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참여를 해서 그때 당시에 이제 프로그램 참여하고 제작을 또 진행했었고요. 그 목표, 저희가 이제 그 당시 목표는 큐리오시티 같은 탐사로버를 만들자라는 말도 안 되는 계획을 세우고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지금 디자인팀에서는 이렇게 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모델링 되냐면은 퓨전 360을 이용해서 사진을 깔고 그 사진 위에다가 대고 그리는 형태로 처음에 디자인을 했었어요. 그래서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지금 이 모양 지금 모델링 돼 있는 부분은 바퀴 만드는 팀하고 이제 전체 외형 만드는 팀, 서스펜션 팀 각자 모델링 한 걸 합한 겁니다. 그래서 전체 사이즈는 사실 지금 이게 당시에 1.5m 정도 되는 크기거든요. 무식하게 한번 제일 우리가 할 수 있는 크기를 만들어 보자 해서 도전을 했었고, 그 과정에 이제 디자인팀 활동은 이런 형태로 모델링을 했었고요. 그리고 팀 협업으로는 이제 감속기 팀하고 서스펜션 팀, 휠 재료 관련된 팀으로 협업을 했어요. 그리고 감속기 팀은 이제 이게 감속기 팀이긴 한데 제어팀이라고 저희는 팀 이름을 했었거든요. 감속기를 직접 제작해야 큰 바퀴를 돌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감속기를 직접 제작을 했는데 아까 그 나와 있었던 정과장하고 박대리라는 학생들이 감속기 팀이었어요. 그래서 8개월 동안 이 기어만 만들었거든요. 퓨전 360으로 기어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감속기를 만들어서 적용을 했고 바퀴를 제작하는 이 바퀴에다가 저희가 적용을 해서 휠을 돌리는 것까지 성공을 했었습니다. 바퀴는 저희가 금속으로 다 만들어야 된다라는 이상한 생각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바퀴 크기를 금속으로 어떻게 만들겠냐 저희끼리는 고민을 엄청 하고 있었는데 돈도 없고 막 이렇게 고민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학생이 한 명이 학교에 보니까 급식국통이 있던데 급식국통을 만들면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이제 미팅, 저희는 이제 모임에 처음에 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작업을 시작하고 다시 기록하고 다시 미팅을 하고 마치고 한번 모일 때마다. 그런데 그 미팅 과정에서 급식국통 얘기가 나와서 급식국통 회사에 전화를 해서 급식국통을 밑판만 잘라서 보내줄 수 있냐 해가지고 받았어요. 그래서 급식국통에다가 이렇게 모델링 디자인팀에서 이제 케이스를 만들어가지고 붙였어요. 그리고 저희가 뭐 찾아보니까 이렇게 뭐 구멍이 막 이렇게 뚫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큐리오시티는 왜 구멍이 뚫려 있지 이렇게 찾아보니까 저게 JPL을 이제 모스부호로 새긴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Pumpkin Idea Factory라서 호박 공장 영문이 그래서 PIF로 바꿨어요. 저희끼리는 이제 구멍을 모스부호 이제 PIF로 바꿔가지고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절곡기 이용해가지고 학생들이 이제 그 각도에 맞춰가지고 같이 만들어 보려고. 그리고 요 밑에가 이제 세팅했던 형태의 그림이고요. 그리고 그 비전팀에서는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거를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저희가 제스나노를 알게 되면서 제스나노로 이용해서 자율주행 컨셉으로 팀에서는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분광기 팀에서는 이제 이게 아다프루트에 있는 센서, 3파장 센서를 이용해가지고 분광기를 직접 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암석 데이터도 수집을 하고 그 파장별로 나오는 거를 데이터를 확인하고, 분광기는 따로 저희가 그 로버 안에다가 장착하는 형태로 적용을 했었고, 그리고 이거는 조금 저희가 이후에도 다른 학생들이 분광기 쪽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좀 많아가지고 분광기만 따로 제작하는 작업을 계속 해왔어요. 아직까지는 이제 뭐 요거를 인공지능 데이터 뭐 수집이라든지 이런 정도까지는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 돌 같은 걸 얹거나 아니면 흙을 담아서 그게 어느 정도다까지는 저희가 해보고 있는 중. 이거는 뭐 센서 팀인데, 센서 팀에서는 저희가 온습도 센서나 다양한 센서들이 이제 로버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외국 해외 로봇 팀들이 이렇게 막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우리도 센서를 다양하게 뭔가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걸 해야 되냐 고민하다가 센서팀에서 MQTT 이용하자 했는데 MQTT가 처음에 뭔지도 모르고 시작했어요. 그런데 라즈베리파이 관련된 이제 프로젝트들을 막 찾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MQTT 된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따라하면서 이제 제작을 했었고, 그 당시에 이제 방사능 측정 이제 모듈이 있어가지고 방사능 측정 모듈까지 적용해서 저희가 센서 데이터를 받고 했었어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원하는 건 이제 팀별로 각자 스터디하고 미팅하고 기록하고 팀별로 하고 있는 것 중에서도 만약에 센서 팀 같은 경우에도 코드가 좀 부족하면 코드 팀에서 적용을 이렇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팀한테 우리가 필요한 게 뭐다라고 이제 전달을 하고 그 팀에서 도와주는 식 형태로 협업하는 툴을 만들어가는 게 저희가 하는 방향이고, 그리고 서스펜션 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아까 그 바퀴인데 바퀴를 얹고 위에서 내려 누르니까 하중이 안 받쳐져서 지금 이 하중 버티게 하려고 학생들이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파이프도 뭐 스텐 썼다가 뭐 본인들이 할 수 있는 파이프를 다 가져와서 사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형태로 만들어 놓고 처음에는 의자로 받쳐놓고 무서워서 이게 내려놓지를 못했어요. 부서질까 봐. 이게 한 5개월 동안 만들었는데 부서지면 끝이니까 이제 두려워서 못 내려놓다가 나중에는 이제 내려놓고 이제 전시를 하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저희가 팀 중에서 로보팔 팀이 있었거든요. 로보팔 팀은 아직까지도 저기 전시되어 있는 로보에 보면 로보팔이 없어요. 로보팔 팀이 제일 진도가 안 나가가지고 아직까지 팔을 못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조그마한 팔까지는 진행을 했었는데 ROS에다가 이제 저희가 로보팔 집어넣고 URDF 간단하게 막대 형태로 해서 테스트하고 하긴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실력이 부족해서 로보팔 팀이 인원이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진행은 하고 있지만 로보팔은 만들어지는 대로 저희가 도치기로. 그래서 2기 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021년도 와서 작년 그 2020년도 활동이 앞서 설명드린 그 팀들이고, 그 팀들이 지금도 계속 이어서 그 다음 기수로 넘어오는 학생들한테 노션 기록을 넘겨주고 그걸 가지고 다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희도 잘 모르고 시작하긴 했지만 그 기록이라는 거를 남기고 넘겨주니까 다음 기수는 좀 더 빨리 배우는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그 5학년 팀장이라고 하는 학생도 사실은 그 박대리랑 정과장이라는 학생들보다는 조금 더 빨리 배워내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학생들 활동에 그런 체계가 좀 잡히면 학생들이 조금씩 빨리 배워나가고 더 빨리 소통이 되면 서로서로 같이 성장할 수 있다는 걸 좀 느끼고 2기 팀에서는 이래서 소통하고 알려주는 활동을 좀 더 많이 하려고 학생들이 그 팀에서 PVC 파이프로 저희가 로버를 만들었었는데 그 파이프로 조금 더 쉽게 이제 서스펜션이나 외부 구조를 적용할 수 있도록 학생들이 이제 같이 키트 형태로 만들어서 외부 활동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로버 챌린지도 미니 챌린지 형태로 해서 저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작년이죠. 작년에 저희가 3기 팀이었는데 3기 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한 걸 조금 적용을 해보자 해서 탐사로버 차량만 만드니까 그냥 지나가던 호박공장 앞을 지나가던 학생들이 밖에서 안을 들여다보고는 아, 여기는 차 만드는 곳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좀 다양한 걸 좀 해보자 이렇게 해서 밑에 저쪽에는 베트남 하노이 국제학교에도 저희가 작년에 계속 활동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학교 학생이 찾아왔어요. 와가지고 다대포에서 띄워놓고 이제 그 수경재배할 수 있는 시스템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바다 위에서 이렇게 파도를 이겨낼 수 있는지 테스트한다고 저희가 바다로 들어갔습니다. 들고 들어가가지고 저렇게 사진을 찍었던 거고, 옆에는 이제 전남 쪽에 저희랑 소통하는 전남 배송로봇 팀에서 제작했던 배송로봇. 이거는 최근에 저희가 이제 디자인 팀에서는 퓨전 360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퓨전 360으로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그 스페이스 아키텍처 쪽으로 기지 만드는 형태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왜 해외에 이제 뭐 보니까 건축물들을 많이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건축물을 좀 따라 만들기도 하고 그 안에다가 조금 더 크게 만들어서 향후 계획은 이제 스마트팜 같은 거 집어넣고 테스트 한번 해보고 저희끼리 이제 모양을 좀 만들어 보는 게 목표고요. 위에 거는 작년에 이제 저희가 탐사 로봇 중에서도 그냥 차 말고 위에서 떨어지는 로봇 만들자 해서 아까 정과장하고 박대리라는 친구들이 만들었던 탐사 로봇입니다. 저거는 이제 화성의 메리너 계곡에 낙하해서 센서 데이터 받고 로라 통신 이용해가지고 서버로 보내주는 것까지 진행되는 로봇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후에 이렇게 공유를 해서 학생들하고 이제 그 자료를 넘겨주는 거예요. 오픈 소스라는 게 저희가 엄청 파워풀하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개념으로 봤을 때 그냥 다른 학생들하고 시작하는 학생들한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넘겨주고 같이 소통하면은 더 함께 발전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아직은 우리나라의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다른 일반적인 분들이 내가 공부한 건데 왜 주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식으로 노션, 이게 저희가 기록하던 건데 노션 기록지랑 아니면은 뭐 활동했던 기록 같은 거를 다른 학생들한테도 공유를 하고 있고 서로 소통하면서 좀 저희도 이제 배우는 거죠. 아까 이제 전시돼 있는 거 보러 오신 분들도 이제 이런저런 대화를 저희랑 하시면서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그렇게 하면서 저희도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향후 목표는 이제 로봇팀 4개를 각 지역에 만들어내는 게 저희가 유지할 수 있는 게 목표예요. 그리고 챌린지라는 게 아까 계속 말씀드리긴 했는데 국내 챌린지를 이제 로봇 대회라고 인식을 잘못하면은 팀이 그냥 나와서 대회에서 시합에서 상 받고 이런 걸로 끝나는 걸로 보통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챌린지를 목표라는 게 뭐 1년 단위 아니면 그 계속 이어갈 수 있는 팀이 구성이 되고 그 팀끼리 각 지역별 팀끼리 계속 인원이 바뀌더라도 팀 이름이 유지되면서 다른 팀들하고 소통하면서 같이 커나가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걸 목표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4개 로봇팀이 일단은 저희 이제 목표고, 그 다음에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서로 소통하는 걸 계속 만들어 나가. 천천히 학생들이 이제 직접 하다 보니까 저희는 교육이라는 게 따로 없거든요. 그 스터디를 직접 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만들어 나가는 거다 보니까 많이 느립니다. 느리고 조금 시행착오도 많고 하지만 이게 다 배우는 것 같고, 그 이후에 관심이 있으면 현업으로 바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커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될 거라고 믿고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희들한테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이 도와주셔서 지금까지 계속 진행되고 있고, 국립탐사연구소 소장님도 저희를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은 분들이 <laughs> 관심을 가져주셔서 지금까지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고, 올해도 저희가 챌린지를 거쳐가면서 각 지역별로 팀을 만들겠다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와드리고 싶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어린 학생들도 좋고 뭐 소통하는 건 어느 뭐 누구든 다 좋으니까 서로 소통하면서 같이 성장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